영국 현지에서 손흥민의 사우디 이적이 갑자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많은 매체들이 레비 회장이 손흥민을 사우디에 판매한다라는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대부분 토트넘의 리그 사 위 입성이 어렵기 때문이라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레비가 사우디에 상당한 이적료 제안을 거절하지 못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시즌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조만간 결정의 시기가 올 것이라면서 레비 회장이 계산기를 두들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에게 꾸준히 영입 제안을 한 알이티하드는 현 사우디 프로리그 챔피언입니다. 그러나 최근 알이티하드는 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지난 여름에 레알 마드리드에서 전 발롱드로 수상자 카림 벤제마를 영입했습니다. 그러나 첫 시즌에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급기야 며칠 전 훈련장을 뛰쳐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두 경기를 보이콧하면서 결장했습니다. 지난 일요일 알타이와의 경기에는 복귀했지만 이미 팀과 계속 갈 수 없는 분위기입니다. 또 다른 공격수인 조타는 최근 사우디 프로리그 선수단 명단에서 아예 제외가 되었습니다. 조만간 스승이었던 토트넘의 포스텍 감독 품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정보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알이티하드는 가장 신뢰할 수 있고 확실한 실력이 있는 슈퍼스타를 영입하기 위해 무조건 손흥민이다라는 진격을 하기로 했습니다. 알이티하드는 손흥민은 현재 유럽에서 가장 실력이 뛰어난 선수이다. 최근 토트넘의 상황이 손흥민을 데리고 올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알이티하드는 내부 보고서를 통해서 손흥민의 사우디리그 거부는 재확인했다. 그러나 토트넘이 챔스리그 진출 자격을 얻지 못하면 레비 회장은 손흥민을 판매한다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토트넘의 내부 소식통도 이미 레비 회장의 결단이 가까워졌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호스퍼 뉴스닷컴의 앨런 허튼은 다니엘 레비 회장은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놓친다면 이번 여름 손흥민에게 상당한 제안을 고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허튼은 손흥민이 토트넘을 챔스리그 진출권이 걸린 리그 사 위로 올려줄 것이라고 확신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만에 하나 챔스리그 진출이 무산된다면 레비 회장은 큰 금액의 입찰이 오면 해리케인처럼 토트넘을 떠나게 될 것이다라고 전망했습니다. 허튼은 손흥민은 토트넘에 남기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다. 토트넘의 팬들도 그를 보내지 않으려고 한다. 그러나 해리케인도 토트넘을 떠났다. 레비 회장은 결국 같은 선택을 할 것이다라고 단언했습니다. 허튼은 레비 회장은 토트넘에 이익을 되지 않는다면 손흥민을 팔지 않을 것이다. 반대로 이익이 된다면 바로 손흥민을 팔 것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토트넘이 챔스리그 진출이 무산되고 알이티하드가 엄청난 금액의 이적료를 제안한다면 레비는 결단한다고 전망했습니다. 허튼은 손흥민도 더 이상 젊어지지 않는다. 토트넘에서 그는 우승을 차지할 기회가 남아있지 않다. 결국 손흥민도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허튼은 레비가 포스텍이 새로 영입한 선수들을 중심으로 공격력을 강화하고 손흥민의 이적료로 더 특별한 공격수를 계속 영입할 것이다라고 전망했습니다. 갑자기 손흥민의 이적설이 터진 이후에는 지난 주말 토트넘과 울버햄튼전 이후입니다. 일 대 이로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면서 아스톤빌라에게 두 점 뒤진 오 위로 밀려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후 많은 축구 매체와 전문가들은 챔스리그 진출권이 토트넘의 손에서 벗어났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토트넘 관련 사이트에서도 손흥민이 토트넘을 챔스리그에 진출시킬 수 있을까라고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전 경기였던 브라이튼전 이후에는 손흥민이 토트넘을 챔스리그로 진출시킨다라고 떠들던 토트넘 팬들이었습니다. 앨런 허튼도 토트넘의 레전드 손흥민이 복귀했다. 손흥민이 완벽한 순간에 돌아와 아스톤빌라와 맨유를 제치고 상위 사 위에 들게 했다라고 극찬했었습니다. 그러나 울버햄튼전 패배 이후 토트넘은 이제 어렵게 되었다. 챔스리그 진출을 못하면 손흥민은 사우디로 갈 수 있다라는 비판이 쏟아진 것입니다. 시즌 막바지에 들어서면서 토트넘과 맨유, 아스톤빌라는 죽기 살기로 리그 사 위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챔스리그에 진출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팀의 재정 상황이 급격하게 변하게 되면서 감독 경질과 선수 이적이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영국에서는 사 위 경쟁을 하는 세 팀의 승점 획득 가능성을 분석하는 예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리그의 많은 팀들이 이제 각종 컵 대회에서 복귀하게 되면서 리그 순위에 본격적으로 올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승점 따기가 쉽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오늘 풋볼런던은 토트넘, 아스톤 빌라, 맨유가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해 얼마나 많은 승점이 필요할까라는 분석 기사를 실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삼 이십사 프리미어리그 마지막 열세 경기를 앞두고 이 세 팀이 챔스리그 출전권을 놓고 치열한 경쟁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지금부터 시즌 마지막 날까지 사월과 오월 초에 악몽 같은 경기를 치르는 등 매우 힘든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사월 십삼일 토요일 뉴캐슬 유나이티드 원정을 떠나 홈에서 우승 경쟁자인 맨시티와 아스널을 상대하고 오월 초에는 리버풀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 열릴 예정이었던 첼시 경기가 연기되면서 후반기에 급박한 일정으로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긴 휴식을 취하고 포로와 우도기까지 완전히 돌아온다면 챔스리그 진출이 어렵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경기는 삼월 십일에 열리는 아스톤빌라와의 원정 경기입니다. 승점 육 점짜리의 격돌이라고 해서 아스톤빌라도 무조건 승리를 벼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부터는 리그 오 위를 차지해도 챔스리그 진출권을 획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월부터 조별리그에서 네 개 팀으로 대회가 확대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프리미어리그 팀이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는 주어지지 않을 전망입니다. 추가로 주어지는 네 장의 출전권 중 두 장은 이번 시즌 유이에프에이의 세계 클럽 대항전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둔 리그에 배정됩니다. 현재 이탈리아와 독일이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순위에서 일 위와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결국 프리미어리그는 무조건 사 위 안에 들어야 챔스리그 진출이 보장됩니다. 영국에서는 토트넘이 챔스리그에 진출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전망하는 축구 매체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 새로운 토트넘 선수단에 대한 전망도 많습니다.
신의 공격수가 어쩌고 하면서 많은 영입 목표 선수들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항상 챔스리그 진출이 무산되면 손흥민은 토트넘을 떠난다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을 떠나지 않겠다. 사우디의 돈을 보고 가지 않는다라는 손흥민의 뜻은 확고하지만 레비의 계산기는 전혀 다르다고 지적합니다. 이런 분석과 전망이 쏟아지다 보니 오늘도 손흥민의 사우디 이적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국 비비씨부터 많은 축구 매체들이 일제히 사우디의 알이티하드는 손흥민의 영입을 확신하고 있다. 다니엘 레비 회장도 이미 그럴 가능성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오늘자 영국 매체 티비알은 사우디의 알이티하드가 손흥민과 살라를 노리고 있다. 손흥민과 살라를 더블 영입하는 것이 그들의 꿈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에스피엔도 알이티하드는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토트넘의 이적료로 육천만 유로, 한화 약 팔백육십억 원을 준비하고 있다. 연봉은 사 년 일억 이천만 유로, 한화 약 천칠백오십억 원을 제안할 예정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사실 손흥민은 지난해 여름 이적 시장에도 알이티하드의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당시 알이티하드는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연봉 삼천만 유로, 한화 약 사백이십억 원 조건의 사 년 계약을 제시했습니다. 토트넘에도 이적료 육천만 유로를 제시할 정도로 영입에 적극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이를 뿌리쳤고 토트넘도 손흥민을 지켜냈습니다. 이제 일 년이 지나서 다시 여름 이적 시장이 열릴 상황입니다. 알이티하드는 토트넘에 천억 원이 넘는 칠천오백만 유로를 이적료를 제안했다는 소식도 알려지고 있습니다. 돈에 약한 레비 회장 앞에 엄청난 금액의 석유 자본을 흔들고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것은 한국인들은 손흥민의 팬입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면 영국 런던과 토트넘에는 한국인들을 찾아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레비가 잔머리를 굴리다가는 더 큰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